요즘 전 세계적으로 어수선한 분위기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많이들 느끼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인지 예언가들이 더욱 주목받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영국의 유명 예언가 해밀턴 파커의 대만과 중국 관련 예언 내용을 같이 보실 텐데요. 아무래도 한국과 위치적으로 가깝기 때문에 미래를 생각하시는 시청자님들께서 중국과 대만의 전쟁이 일어날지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 것 같아 다른 영상보다 먼저 준비해봤어요. 새로운 노스트라다무스라 불리는 크레이그 해밀턴 파커의 이천이십삼 년 대만 관련 예언입니다.
크레이그 해밀턴 파커는 영국의 심령술사로 브렉시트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을 예측한 것으로 유명세를 탔다. 이천십칠 년에 그는 미래 어느 시점에서 독감 팬데믹이 전 세계를 휩쓸 것이라고 예언하며 코로나 바이러스의 대유행을 예측했었다고 한다. 또한 해밀턴 파커는 영매사이기도 한데 그는 고인과 소통할 수 있다고 주장하며 이천삼 년에 미국의 한 방송에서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영혼과 접촉했다고 한다. 대만은 제삼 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될 것이다. 해밀턴 파커는 이천이십삼 년에 대만에서 어떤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할 것이며 그로 인해 전 세계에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다. 영국 일간지 보도에 따르면 해밀턴 파커는 인터뷰에서 두 잠수함 간의 충돌이 발생하거나 두 항공기가 협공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로 인해 긴장감이 고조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했다고 한다. 그는 이러한 의외의 사고가 중국과 러시아 등을 둘러싼 더 큰 충돌을 불러올 것이며 그것은 앞으로 이 년 동안 가장 심각한 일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파커는 인터뷰에서 대만을 둘러싼 갈등이 오래 발생할 것이며 그 충돌은 러시아 전쟁이 하찮게 보일 정도로 규모가 상당할 수 있다고 직언하였다. 또한 러시아가 중국과 같은 전선에 서게 될 것임을 느끼고 있다고 말하며 그것은 중국을 부추겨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파커는 또한 최종적으로 중국은 통일의 주체가 아닌 분열된 새로운 국가가 될 것이라고 밝혔다.
지금까지 해밀턴 파커의 예언을 보셨는데요. 대만 전쟁과 관련된 자료들을 찾다가 흥미로운 기사를 하나 발견했어요. 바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일에 대만 언론에 보도되었던 외신이 뽑은 세계적으로 가장 전쟁 위험이 큰 다섯 곳이라는 기사인데요. 일 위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국경 지역인데 실제로 기사가 보도된 지 이십 일 후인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에 러시아 전쟁이 일어났죠. 그리고 이 위가 대만이고 사 위가 한반도라고 하는데요. 대만이 이 위에 오른 원인을 잠시 같이 보시겠습니다.
최근 대만에 대한 중국의 위협이 고조되었고 특히 중국의 군사력은 지난 십 년간 급성장하여 미국의 최대 걸림돌이 되었다. 그러나 중국의 군사력이 아직 검증되지 않은 만큼 대만 해협을 건너 어떻게 공격을 감행할 것인가는 역사상 가장 복잡한 군사행동 중 하나가 될 것이다. 대만해전을 촉발시키는 가장 큰 원인은 오판이다. 보도에 따르면 지난 사십 년간 대만에 대해 애매한 관계를 유지해온 미국의 전략은 대만의 독립선언 동기를 없애면서 동시에 중국의 대만 침공에 빌미를 주지 않기 위해서였다. 그러나 최근 미국 정치권에서는 이 전략을 끝내고 대만의 국제적 위상을 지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적지 않다. 대만 전쟁은 다른 형태로 일어날 수 있다. 중국은 전격전 전술을 채택할 수 있는데 그것은 미국과 대만의 군대가 적시에 대응할 수 없게 만들 수 있다. 또한 베이징 당국은 미국과 중국 관계의 긴장 국면을 해결하기 위해 대만을 공격할 수 있는데 그 방법으로 미국의 태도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다. 외신들은 대만이 독립을 선언함으로 인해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게 되는 것은 가장 발생 가능성이 낮은 원인으로 보았다.
예언가의 예측뿐만 아니라 국제정세를 읽는 학자분들의 예측 또한 그 정확성이 정말 놀라운 것 같은데요. 학자들이 전쟁이 일어나는 원인들을 겉으로 보이는 현상들로 풀이한다면 동양의 예언가나 철학자들은 조금 다른 면에서 생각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시청자님들은 겉으로 보이는 전쟁에 대하여 어떤 시각을 갖고 계신가요? 만약 착한 사람 이천 명에 나쁜 사람 두 명이 있다면 결국 세상엔 누가 남을까요? 만약 나쁜 사람 두 명이 남을 것 같다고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